네, 오늘 말씀 제목 함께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까? 다시 한번요. 나는 예배자입니까? 자, 오늘 예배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배의 주인공은 나라고요. <laughs> 예배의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좀 저희가 들으면서 혹시 예배의 주인공은 내가 아닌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마음에 안 들고 내가 기분이 나쁘고 내가 생각할 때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공이 아니라 내가 예배의 주인공이 돼서 이걸 평가하고 저걸 평가하고 내 마음대로 예배를 주무르고 있지 않는지, 내 마음대로 예배자가 아닌 그냥 구경꾼으로 아니면 비판하는 사람으로 혹시 이 자리에 있지 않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형제가 나옵니다. 가인과 아벨의 아버지는 누구시죠? 가인과 아벨의 아버지는 누구죠? 예? 예, 아담이 아버지고 어머니가 하와죠. 예, 그래서 처음으로 낳은 그 자녀가 바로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가인은 땅에 농사를 져서 농사를 짓는 농사꾼이었고, 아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 자꾸 물어보는 이유는 주무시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오랜만에 저희가 오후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피곤하시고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laughs> 들으시라고 자꾸 질문하는 겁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예, 그래서 얼마만큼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이들이 장성하다 보니까 이 가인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아벨도 양을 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인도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그 농사에서 나온 걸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아벨도 이 양을 치다 보니까 자기가 양을 친 다음부터 그 가운데서 났던 그 첫 번째 그 새끼 있죠. 근데 이 첫 번째 새끼도 어떻게 보면 흠이 있고 또 몸이 안 좋고 그러면 이 양을 제껴두고 다음 양을 또 봅니다. 그 다음 양에서 또 첫 새끼를 보고, 아, 거기서 흠이 없고 이렇게 튼튼하고 이러면 이건 누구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사를 준비했다라는 겁니다. 자, 말씀해 보니까 이제 가인과 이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갑니다. 자, 그래서 가인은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했던 그 농사의 그 첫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아벨도 자기가 그 첫 새끼, 그 첫 새끼를 하나님께, 그 어린 양과 그 기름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결과가 주어졌냐면 하나님께서 그 두 명의 예물을, 그 제물을 다 받은 게 아니었습니다. 예. 둘 다 예배를 드렸는데, 둘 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한 사람의 제사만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원문을 보니까 어떻게 나와 있냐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누구와 누구의 제물이요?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물과 그 마음이 아니라 그 사람을 직접 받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가인을 받지 않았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원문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제물을 쳐다보지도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쳐다보지도 않았대요. 왜요? 왜 안 쳐다봤을까요? 그건 이제 뒤에 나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그 제사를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가인도 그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렸는데 왜 하나님은 그 가인과 그의 제물까지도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외면했는가? 이걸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가인이 드렸던 그 제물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려서 그것을 삼켜서 열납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있는 말씀을 보면 어떤 말씀을 하고 있냐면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변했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안색이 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어요. 제물을 받는 건 누구 마음이에요? 하나님 마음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이 제물 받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몹시 분하여 분노가 올라왔다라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예배에 우리가 앉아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누구는 하나님께서 그 빛을 비춰서 그 사람의 예배를 받고 있어요. 자, 만약 여기서 나타난 불이 싹 꺼진 상태에서 한번 이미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불이 싹 꺼진 상태에서 예배를 다 같이 드리는데 누구는 빛이 비춰져요. 하나님의 빛이 쫙 비춰져서 그 사람의 예배를 받아요. 그러나 나는 나의 예배는 받지 않고 계세요. 자, 그럼 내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일반적인 생각은 슬퍼야 됩니다.
괴로워야 됩니다. 왜 하나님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시지? 내가 대체 뭘 잘못했지? 하나님 대체 뭐 때문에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시지? 라고 우리가 괴로워하고 힘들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는 것 때문에 몹시 분내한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뭔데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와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는데, 이 코로나 중에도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왔는데 왜 하나님 내 예배를 받지 않아요? 라고 말하면서 분낸다라는 거죠. 안색이 변한다라는 거죠. 결국 예배의 주인은 누구예요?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가인의 안색이 변하고 몹시 분하였다 하는 것은 예배의 주인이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가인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대체 하나님이 뭔데 내가 드리는 예배를 받지 않으세요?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죠. 바뀌었다라는 거죠. 바뀌어졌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자예요. 올려드리는 자예요. 그러나 바뀐 거죠. 오늘 이 가인은 하나님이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라는 것 때문에 분노하고 있습니다. 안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그렇게 오늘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 오늘 말씀에 있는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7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을 쳐다보지 않은 이유가 나옵니다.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예배드리러 왔죠? 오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삶입니다. 삶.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벨은 자기가 양을 치면서 그 양에게서 나오는 첫 새끼를 딱 보면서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흠이 없고 그리고 아프지 않고 그래도 잘못되지 않은 그 양을 하나님께 드려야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아예 처음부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이 예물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 주간 동안 우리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셨습니까? 이 안에서는 직분자이지만 밖에 나가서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게, 더 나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지는 않았습니까?
내 입술은 축복보다는 저주를 더 선포하고, 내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다른 탐욕과 욕심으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무엇을 보십니까? 그 사람의 모든 삶까지도 지켜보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가인의 삶은 결국은 뭐예요? 선에 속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속해져 있어요? 악에 속해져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우리의 삶이 교회가 아닌 교회를 벗어났을 때 우리의 삶이 혹시 악에 속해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가인에게 회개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았다라는 것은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지 않는다라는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예배의 주인이, 예배의 그 목적이 너였느냐 하나님이었느냐라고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고 다시 한번 그 예배를 점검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그러면서 가인에게 회개하라, 돌아서라, 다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려라라고 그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느냐? 예배는 은총과 은총과 응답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예배에는 은총과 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뭐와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은총, 그리고 응답이 있어야 됩니다. 이 은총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모든 예배 안에 들어가 있는 찬양이 될 수도 있고요, 기도가 될 수도 있고요, 말씀이 될 수도 있고요. 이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은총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응답은 어디 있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 하나님께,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 어떡합니까? 먼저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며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려고 했지만 그러지 못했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던 기도는 뭡니까? 세리가 가슴을 치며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그렇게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들 하나님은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바로 상한 심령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은총으로 우리 앞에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응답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다시 다시 그 은혜로 다시 살아가겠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내가 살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미워하는 마음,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다 내려놓고 이제 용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겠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응답하며 이 예배당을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바로 은총과 응답이라는 것이 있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존전 앞에 그 사탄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있어요? 사탄이 문 앞에, 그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가 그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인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악에게 속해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의 삶이 늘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생각하고 자기 안에 있는 욕심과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죄 가운데 빠졌던 그 가인의 마음, 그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죄가 그 문 앞에 엎드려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가 여기서 내가 너에게 그 예배를 받지 않았던, 그 제사를 받지 않았던 그 마음, 그 분노의 마음, 그 몹시 그 화나 있는 그 마음을 내려놓고 회개하지 않고 이 자리를 떠나게 된다면 너는 그 죄가 너를 삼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자가 움츠리고 있다가 그 삼킬 자를 달라들어서 삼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 죄가 우리를 꽉 붙잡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그런 삶을 살지 말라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인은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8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예배를 성공한 사람과 성공하지 못한 사람의 결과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4장 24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영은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합니까?
어떻게 예배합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예배드리는 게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겁니까? 자, 이 창세기이기 때문에 창세기로 한번 말씀을 볼게요. 하나님이 <clears throat> 첫 번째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그 코에 무엇을 집어넣으셨죠? 생기를 하고 불어넣으셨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뭐가 됐어요? 사람이 뭐가 됐어요? 생령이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세 가지의 구조, 사람이 갖추고 있는 게 있죠. 첫 번째는 영, 그 다음에 혼, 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영이 있습니다. 아멘? 보통 사람들은 영이 죽어 있어요. 왜 죽어 있는지 아십니까? 죄로 인해서 죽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은 살아 있습니다. 아멘? 왜 살아 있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구주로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일 때 우리 영이 다시 한번 살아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의 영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 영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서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만드시도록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나의 마음을 내려놓고, 나의 모든 잡념을 내려놓고 오직 성령께서 내 마음을 다스리도록 예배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라는 겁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있으면서도 온통 많은 생각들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있다고 한다면 그 모든 생각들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령만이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나는 생명이요 길이요 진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진리, 바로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말씀. 오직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로마서 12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을 어떻게 드리라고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래요. 여러분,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자, 우리는 무엇입니까? 제물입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제물입니다. 하나님께 태워서 올려드리는 제물입니다.
이 시간 주인공은 내가 아니에요. 이 시간 주인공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셨냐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그 몸을 찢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놀라운 사랑을 베푸신 그 하나님, 그 놀라운 사랑에 우리는 바로 그 앞에 우리가 응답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산 제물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배에 들어와 있는 우리는 살아있어요. 너무너무 많이 살아있어요. 너무 많은 평가를 해요. 오늘 설교는 어땠고, 오늘 찬양은 어땠고, 오늘 예배는 어땠고, 오늘 저 사람은 어땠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이 온통 다 뺏겨져 있어요. 누가 좋아해요? 사탄이 좋아하죠. 사탄이 좋아해요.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그게 바로 누구예요? 예배자라는 겁니다. 예배자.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한 사람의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제 5월달 제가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바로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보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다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온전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이 그 제물을 기뻐 받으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산 제물이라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입니다. 세상 죄와 구별되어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본받지 마십시오. 이 세상을 본받지 마십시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을 기뻐하십시오. 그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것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가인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지 않고 그가 돌아서기를 원했지만 그는 돌아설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산 제물로 만약 드렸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완전히 꼬꾸라졌을 겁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나에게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꼬꾸라졌을 겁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아닌 완전히 하나님을 향해 안색이 변하고 분노가 그 안에 치밀어 오르면서 하나님을 향한 적대감이 어디로 갔어요? 아벨에게 갔다라는 겁니다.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을 적대하고 그 하나님을 적대하는 마음이 누구를 향해요? 성도를 향해 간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 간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 아벨에게 이 모든 분노와 내 모든 것들을 풀기 위해서 가인은 침상에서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내 아우를 불러내서 그 아이를 돌로 쳐서 죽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아벨을 죽인 겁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죽인 거예요.
하나님을 분노하며 그 하나님을 돌로 쳐서 죽인 거예요. 아비를 쳐서 죽인 게 아니라 그 하나님에게 모든 분노를 쏟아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의 삶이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이런 가인과 같은 그런 예배로 나아가지 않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가인의 예배로 마쳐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기서 정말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 아벨의 예배입니다. 아벨의 예배. 아벨의 예배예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양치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얻었던 첫 번째 그 새끼를 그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애지중지 키우고 그 하나님께 그 제물로 드리면서 그 하나님이 자기의 제물에 그 불로써 응답하셨을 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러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마음을 먹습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나 같은 사람이 뭐라고 내가 드렸던 그 예물을 하나님이 저렇게 받으실까? 너무너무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격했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내가 드린 그 예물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감격에 겨웠다라는 거예요. 이 감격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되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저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감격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아벨은 바로 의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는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그 아벨의 예배를 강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감격으로 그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